월요일이라고 하면은 사투리래요. 그럼 뭐라 해야 돼? 월요일을 월요일이라 하지. 뭘, 뭐라 해야 되지? 월요일. 아, 월요일? 월요일? 헐, 이상해. 월요일. 월요일인데? 월요일. 어, 님들 이상해. 월요일이 뭐야? 어, 이상하다, 진짜. 그러면 일요일도 일요일이라 하나? 헐, 대박 사건. 목요일은? 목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요일, 토요일. 헐, 일요일이래. 헐, 진짜 이상하다. 좀 쉬다 올게네. 쉬고 와요. 안녕, 다녀와. 헐, 이상해. 금요일? 헐, 금요일이 아니고. 김오개, 오메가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헐, 알겠어. 월요일에, 어, 접순이님 고맙습니다. 월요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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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럽다, 야. 하지 말자야.
Do you like, do you like, do you like me?
우리 다운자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Do you want, do you want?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인데? 월화수목금토일, 월요일, 월요일인데?
You want me, you want me, 네 맘대로 더 알고 싶니?